안녕하세요, 소망패밀리입니다. 오늘은 기기 추천 및 간단 리뷰 영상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것은 LGU+의 키즈폰 전용 모델 무너 에디션입니다. 오늘 기기는 개통이 된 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영업을 하면서 키즈폰을 개통하실 고객님들이 부모님이라는 것을 고려할 때 실제 기기를 만져보고 아이에게 체험을 시켜보고 결정하는 것이 중요한 요소겠구나 생각을 했고요. 저희는 판매점이기 때문에 실물기기 전시는 실질적으로 불가하니까 생각해낸 방법이, 저희 아이들이 아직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큰아이 명의로 아예 실물기기를 개통해서 매장에 준비해 두었습니다. 실제로 요금도 내고 있는 살아있는 기기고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 오시면 실제로 만져보고 조작해보고 체험이 모두 가능합니다. 일단 해당 모델은 갤럭시 A16이라는 보급형 모델에 문어 캐릭터 관련한 테마 등을 입혀서 아이들이 사용하기 편리한 UI를 적용한 모델이고요. 캐릭터 UI를 원치 않으시면 일반 A16 기준으로 전환도 가능합니다. 해당 모델은 KT의 키즈폰 전용 모델 포차코폰과도 대응이 됩니다. KT 포차코폰도 A16에 포차코 관련 UI를 씌웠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결국 성능치와 스펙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패키징을 살펴볼게요. 언박싱을 하면 A16 기기 박스가 있고, 그리고 문어 캐릭터, 그립톡, 줄넘기가 들어있고요. 아래쪽에는 휴대폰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저희도 초등학생 아이들 부모다 보니까 초등학교 입학하면 줄넘기 필수 준비물 중 하나거든요. 세심한 배려가 보이네요. 문어 캐릭터로 입혀진 젤리 케이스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기기는 상당히 큽니다. 생각보다 저가폰이라고 무시할 수 없는 게 저가폰 스펙으로 되어 있겠지만 생각보다 빵빵합니다. AP는 미디어텍 MT6789로 octa-core 적용되어 있고요. 램은 6기가입니다. 저장 용량은 118기가고요. 플래그십 폰들과는 다르게 마이크로 SD 카드로 확장도 가능합니다. 최대 1.5TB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도 빵빵합니다. 5000mAh라 웬만한 모델보다 빵빵합니다. 액정은 6.7인치 FHD 슈퍼 AMOLED 적용되어 있고요. 주사율은 90Hz입니다. 아이폰 16 일반 모델이 60Hz인 걸 고려할 때 저가폰 기준으로 상당한 액정 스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삼성페이 지원하고요. NFC도 지원하고요. 심지어 어느정도 방수방진 지원합니다. IP54 등급이고요. 30만원대 출고가임을 생각하면 가격 대비 스펙은 괜찮은 듯 합니다. 예전 키즈폰들에 비하면 화면 시원시원하고 빠릿빠릿해서 키즈폰은 성능이 낮다는 편견을 깨는 모델입니다. A16 모델로 생각해보면 실제로 업무용 부폰으로 성인분들도 찾으시는 모델입니다. 화면을 켜보면 이런 문어 테마가 입혀져 있고 터치감, 조작감도 빠릿하고 괜찮습니다. 초등학생 정도 기준으로 아이용 앱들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출고가 대비 정말 괜찮은 모델입니다. 초등학생 아이 첫 휴대폰으로는 차고 넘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성능 좋은 고사양폰을 아이들에게 개통시켜주면 활용할 수 있는 용도가 너무 많아져서 오히려 그쪽에만 집중하니까 딱 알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해당 키즈폰을 키즈 전용 요금제로 잘 설계해드리고 실제 해당 기기를 보시고 체험 충분히 해보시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KT 포착 쿠폰과 동일 모델이니 대응 가능하고요. KT 포착 쿠폰은 저희가 실제로 개통도 해보았는데 패키징이 조금 간소하지만 목걸이 줄 케이스가 들어있는 게 특징이더라고요. 아직까지 초등학생 아이 첫 휴대폰 고민 중이신 분들 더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매장에서 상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개통해서 조작해본 결과 충분히 추천할 만합니다. 더군다나 A계열이라 삼성에서 직접 제작, AS 다 지원하는 모델이라 신뢰도가 높으니까요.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이상으로 U+ 무너에디션 키즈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망패밀리였습니다.